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오늘은 애니메 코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난 상장 이후 하락 후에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면서 현재 차트를 들어올리는 모습인데요. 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그동안 하락장에 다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드릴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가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동안 여러분들이 영상으로만 접하면서 디테일한 매매 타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릴 수 있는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영상에서 잡지 못한 디테일한 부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종목들처럼 현재 정확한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확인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외에 스스로 매매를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입문서를 통해서 매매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전자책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고, 코인 매매법 공부를 하시면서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드리고 시장 정보를 통해서 누구보다 뒤처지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상승 호재 종목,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찾지 못했던 그런 정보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은 여러분들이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고, 참여 방법은 간단하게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못 받았던 정보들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저희는 여러분들께 일체 비용을 받는 거 없이 무료로 백 퍼센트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열정만 갖고 오시면 되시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현재 삼 일 연속 자금 유출을 기록하면서 비트코인 또한 큰 움직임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반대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현재 유입이 지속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알트코인에 크게 영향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현재 육십이를 기록하면서 한 차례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탐욕 장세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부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비트코인은 세계 경제 성장률이 둔화된다는 우려 속에도 상승세를 만들어냈고, 미국, 중국 간 정상 간의 통화 내용이 좋은 흐름으로 간다면 이 또한 긍정적인 효과 또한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고래들은 현재 횡보 구간 속에도 조용히 매집을 하면서 비트코인 개수를 점점 늘려가고 있습니다. 세력들 또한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난다면 차익 실현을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려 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이 좀 조용할 때 똑같이 준비하셔야지 여러분들도 세력 따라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다시 올라타면서 크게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애니메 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지속적인 하락 끝에 다시 한번 상승 채널을 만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는 와중에 다시 한번 하락 이후 지지를 받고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오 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을 하셔라, 매수 받아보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현재 가격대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오십 선의 지지를 받고 지금 현재 고개를 다시 들고 있는 모습에 엠에이씨디 또한 golden cross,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계속해서 홀딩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적어도 음봉 하나라도 떴을 때 매수를 받아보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에 매수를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눌리는 거 감안해서 비중 조절해서 매집을 하시면서 본격적으로 눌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이럴 때 비중은 다시 한번 투입을 하면서 이 추세에 따라서 계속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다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하락세가 완전히 꺾이면서 이제는 상승세로 돌아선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다시 하락으로 가려면 이 부분이 꺾이면서 떨어져야지 이때부터 다시 한번 하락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아직까지는 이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눌렸다가 올라가는 방향으로 올라간다면 이런 구간에서 이 차적으로 매수를 하시면서 그냥 이 추세 따라서 계속해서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추세를 막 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주요 라인들 돌파를 하게 되면 본격적으로 상승세도 나와줄 수 있겠고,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참고 홀딩을 쭉 하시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신규 진입하시더라도 이 구간에서 이런 구간까지 올라간다면 충분히 수익은 만들어 가실 수 있고, 눌리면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thank you다 하고 다시 한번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인 진입을 하면서 비중도 늘려 가시면서 쭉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쨌든 이제는 칠월달, 팔월달, 지금 한 달, 두 달 이상은 보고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갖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또 이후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수익 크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하락 장세에서 길게 보자니까 계속 떨어지고 짧게 단타 치려니까 잘못 들어가서 손절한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매월 수익 만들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기존에 혼자라서 매매하는데 잘 안된다, 나는 초보라서 매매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종목 분석, 시황 브리핑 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준비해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 장세에 계속해서 물려있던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따라오시는 분들은 업비트 종목만 하더라도 매일매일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정리로 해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누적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유월 시작했는데도 며칠 전만 하더라도 떨어졌던 코인들이 어제만 하더라도 올라갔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부분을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다 해서 뭐 비용이 들거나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 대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더라도 이 혜택 모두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혜택 링크 참조하셔서 참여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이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 받아가면서 지난 오월은 놓쳤지만 유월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참여 안 하시는 분들 잠깐 영상 멈추시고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참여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지금 이 혜택 모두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